Acts chapter fourteen.
사도행전 십사 장.
one. At Iconium, Paul and Barnabas went as usual into the Jewish synagogue. There they spoke so effectively that a great number of Jews and Gentiles believed.
이고니온에서 바울과 바나바는 갔다. 평소처럼 그 유대인 회당 안으로. 거기에서 그들이 말했다. 매우 효과적으로. 유대인의 큰 수와 이방인들이 믿을 만큼 그렇게 효과적으로. 그러나 유대인들 거부했던 믿기를 거부했던 유대인들은 선동했다. 이방인들을 그리고 적의를 품게 했더라, 했다. 그들의 마음에 그 형제들 그 믿는 자들을 대항하여.
three. So Paul and Barnabas spent considerable time there, speaking boldly for the Lord, who confirmed the message of his grace by enabling them to do miraculous signs and wonders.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 보냈다. 상당한 시간을 거기에서 말했다. 담대하게 주님을 위해. 그 주님, 그분은 어, 확증해 주셨다. 말씀을 그 그의 은혜의 말씀을 그 능력을 줌으로써 그들에게 행하도록 기적적인 표징들과 놀라움들을 행하게 함으로써 그 도시 사람들이 나누어졌다. 몇몇은 편을 들었다. 유대인들과 함께 다른 이들은 사도들과 함께.
five. There was a plot afoot among the Gentiles and Jews, together with their leaders, to mistreat them and stone them.
있었다. 한 음모의 움직임이 이방인들과 유대인 사이에 그들의 지도자들과 함께 학, 그들을 학대하려고 그리고 돌로 쳐서 죽이려고. 그러나 그들이 알아냈다. 그것에 대해서. 그리고 도망쳤다. 그 라가오니아? 라가오니아 도시로 루스드라의 라가오니아 그리고 더베로 그리고 그 주변 나라 나라로. 거기에서 그들이 계속했다. 전파하기를 복음을.
eight. In Lystra there sat a man crippled in his feet, who was lame from birth and had never walked.
루스드라에서 어, 앉아 있었다. 한 사람이 한 사람인데 그 장애를 입은 그의 발에 장애를 입은 그 사람은 절뚝거렸다. 태어날 때부터. 그리고 결코 걸어본 적이 없었다. 그는 바울을 향해 들었다. 그가 말하고 있었을 때 때때로 쳐 바울이 보았다. 똑바로 그를 주시해서 그리고 보았다. 보았다. 알았다.
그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치료받을 믿음. 그리고 그래서 불러, 불러냈다. 일어서십시오. 당신의 발로. 그때에 그 사람이 뛰어올랐다. 그러니까 그 일어섰다. 벌떡 일어섰다. 그리고 시작했다. 걷기를.
eleven. When the crowd saw what Paul had done, they shouted in the Lycaonian language, "The gods have come down to us in human form."
그 군중이 보았을 때 바울이 했던 일을 그들이 소리쳤다. 그 군중이 그 루가오니아 언어로 신이 신이 내려오셨다. 우리에게 인간의 모습으로. 자, 동사 찾고, 자, 주어 동사 관계. 그들이 바나바를 제우스라고 의로라고 하게 것을 도록 불렀다. 그리고 바울을 그들이 불렀다. 헤르메스라고. 왜냐하면 그가 주로 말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바울이.
thirteen. The priest of Zeus, whose temple was just outside the city, brought bulls and wreaths to the city gates, because he and the crowd wanted to offer sacrifices to them.
제우스의 제사장이, 그러면 컴마 컴마에서 삽입구, 제사장이 가져왔다. 그죠? 근데 이제 어떤 제사장이냐면 그의 신전이 그의 신당이 바로 바깥에 있었다. 성전 밖, 바깥에 있었다. 근데 제사장이 가져왔다. 황소와 화환, 리스라 그러죠. 화환을 그 도시 성문으로. 왜냐하면 그와 군중이 원했기 때문에 드리기를, 희생 제물을 그들에게. 바울과 바나바. 그러나 사도 사도인 그 바나바와 바울이 들었을 때 이것에 대해서 그들이 찢었다. 그들의 옷을. 그리고 돌진했다. 밖으로 돌진해 나갔다. 군중 속으로 소리치면서. 뭐라고 소리를 쳤냐면
fifteen. Men, why are you doing this? We too are only men, human like you. We are bringing you good news, telling you to turn from these worthless things to the living God, who made heaven and earth and sea and everything in them.
사람들이여, 왜 이 여러분이 하고 있습니다. 있습니까? 이 일을. 우리도 우리도 어, 우리도 사람일 뿐입니다. 즉 사람, 인간, 여러분과 같은 인간인 사람일 뿐입니다. 우리가 가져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좋은 소식들을 말하면서 여러분에게 돌아서도록.
이 가치 없는 것들로부터 살아계신 하나님께 돌아서도록. 그분은 그 하나님은 만드셨습니다. 하늘과 땅, 바다 그리고 모든 것 그것들 안에 있는. 과거에는 그가 자 주어 동사 관계 그 모든 나라들이 가게 했습니다. 그들 자신의 길로 가도록 내버려 두셨습니다.
seventeen. Yet he has not left himself without testimony. He has shown kindness by giving you rain from heaven and crops in their seasons. He provides you with plenty of food and fills your hearts with joy.
그러나 그가 까지 그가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 자신을 증거 없이. 그는 보이셨습니다. 친절을 주심으로써 여러분에게 비를 하늘로부터 주심으로써 그리고 비와 비와 곡물들을 주심으로써 그들의 그것들의 계절 속에서 그는 그분은 공급하십니다. 여러분에게 풍부함을, 식량의 풍부함을 그리고 가득 채워 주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기쁨으로.
eighteen. Even with these words, they had difficulty keeping the crowd from sacrificing to them.
이런 말들을 가지고 겨우 그들이 그들이 그 어려움 수고를 가졌다. 자, 군중을 막음으로써 희생 희생 제물로부터 그들에게 그러니까 그, 그들에게 그 제물을 바치는 것으로부터 막았다. 그런데 몇몇 유대인들이 왔다. 안디옥으로부터 그리고 이고니온으로부터 그리고 얻어냈다. 군중을 그 그러니까 군중을 선동했다. 위로 그들이 돌로 쳤다. 바울을. 그리고 끌어냈다. 그를 바깥 도시 바깥으로. 생각했다. 그가 죽었다고. 굉장히 돌로 많이 쳤나 봐요. 죽을 만큼.
twenty. But after the disciples had gathered around him, he got up and went back into the city. The next day he and Barnabas left for Derbe.
그러나 제자들이 모인 후에 그 주변에 그가 일어났다. 그리고 돌아갔다. 그 도시 속으로. 다음 날 그와 바나바가 떠났다. 더베를 향해서. 그들이 어, 전파했다. 좋은 소식들을 그 도시에서. 그리고 그리고 얻었다. 큰 수, 제자들의 많은 수를. 그러고 나서 그들이 돌아갔다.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으로.
twenty-two. Strengthening the disciples and encouraging them to remain true to the faith. "We must go through many hardships to enter the kingdom of God," they said.
강하게 했다, 제자들을. 그리고 격려했다, 그들을 머물도록, 진실되게 머물도록, 믿음을 향해. 우리는 가야 합니다. 많은 고난을 통과해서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그들이 말했다. 바울과 바나바가 바나바가 임명했다. 장로들을 그들을 위해, 그 각 교회에 그들을 위해서. 그리고 기도와 금식함으로써 금식으로서 헌신시켰다. 그들을 주님 안에, 그분 안에서, 그 주님 안에서 그들은 두었다. 그들의 믿음을.
twenty-four. After going through Pisidia, they came into Pamphylia.
비시디아를 통과해 간 후에 그들은 들어갔다. 음, 밤빌리아로. 그리고 그들이 전파했을 때 말씀을 버가에서 그들은 내려갔다. 그 아탈리아로. 그 아탈리아로 아탈리아로부터 그들이 다시 항해했다. 안디옥으로. 거기에서 그 안디옥 거기에서 그들이 그 헌신되었다. 하나님의 은혜를 향해, 일을 위해, 그들이 이제 마쳤던, 지금 마쳤던 그 일을 위해.
twenty-seven. On arriving there, they gathered the church together and reported all that God had done through them and how he had opened the door of faith to the Gentiles.
자, 거기에 도착 도착에 붙어서, 그러니까 도착하자마자 음, 그들이 모였다. 교회에 함께. 그리고 어, 알렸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들을 통해 행하신 것을 알렸다. 그리고 어떻게 그가 열었는지 문을, 믿음의 문을 이방인들을 향해. 그리고 그들이 음, 거기에서 지냈다. 오랫동안 그 제자들과 함께. 아멘.